오늘 말씀의 제목은 숨겨진 심각한 상처 치유와 비틀어진 감정 집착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제가 왜 수요일 저녁에 이런 말씀을 준비했냐면요. 지금 우리 성도들이나 또 바깥 세상 사람들이나 알게 모르게 숨겨진 상처들이 많이 있고 또 비틀어진 감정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또 어느 일에 대해서 불필요하게 집착하는 것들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보면 정신질환에 속하게 됩니다. 물론 조금 덜한 사람도 있겠지만 아주 심각한 사람은 의학으로도 치유할 수 없을 정도로 극도의 상처를 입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우울증에 걸리게 되면 극단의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극단적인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쉽게 얘기하면 아주 숨겨진 심각한 상처를 가진 아이들이 또 많고 어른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처 치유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역사로 말미암아 치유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모르게 가문으로부터 흘러오는 근본적인 문제들이 있습니다. 영적인 문제라기보다는 그 가문 배경으로부터 지금까지 내려오면서 그 환경적이나 문화적이나 그 가문의 풍습이나 이런 데서 보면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문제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것을 치유해야 되고 또 우리가 기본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 기본이 되어 있으라는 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그것이 바로 기본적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근본 문제를 치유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표시 안 나게 비틀어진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도자가 꼭 보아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런 사람은 어딘가 모르게 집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집중은 참 좋은 말이지만 집착은 좋은 말은 아닙니다. 어떤 전도자 중에 아주 자기 동기대로 막 전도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안 되면 막 신경질을 막 내고 왜 이렇게 안 되냐? 내가 바로 말을 전했는데 왜 상대방이 내한테 화를 내고 저렇게 어거지로 내한테 달려드느냐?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전도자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는 복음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전도는 되어진 것입니다. 그걸 아시고 너무 집착을 가지지 마시고 서두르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딘가 모르게 집착을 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아주 큰일 납니다. 사실은 이것이 아주 오래된 것입니다. 깊은 상처들입니다. 아주 집착하는 것이 아주 체질화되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감정 폭이 너무나 큽니다. 이런 것을 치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전도요. 가장 좋은 회복이요 응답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청장년들이 상처를 치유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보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감정을 치유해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바로 보려면 내가 갖고 있는 상처가 치유되어져야만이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볼 수가 있고 계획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에 집중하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성도의 기도는 이것 달라 저것 달라가 아닙니다. 완전히 성령에 잡힌 것을 얘기해야 합니다. 내가 완전히 성령에 사로잡혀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유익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언약대로 기도하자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바른 응답이 올 것입니다. 그러면 이번에 여러분 자신도 그렇고 또 우리 청소년들에게 뭔가를 기도할 수 있는 것을 집중 치유가 필요하게 됩니다. 우리가 다른 것을 증거하지 않습니다. 성경의 사실적인 것을 증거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 그래 보니까 10일간 뭘 했냐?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10일간 집중 치유하고 기도했는데 세계를 바꾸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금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는 주일날 어떤 말씀이 나오냐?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오로지 기도에 힘쓰리라. 주일날만 집중 기도해도 된다는 말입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에서 10일간 오로지 기도에 힘쓰고 또 사도행전 2장 42절은 주일날 기도했는데 집중이 되더라. 이것만 해도 우리의 상처가 치유되어 있다고 봅니다. 사도행전 4장 29절에서 31절에는 전도의 얘기가 나오는데 베드로가 곧장에 갔다 오고 난 후에 한 집중 기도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전도하기 이전에 전도하고 난 후에 전도를 놓고 기도할 때 굉장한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이 부분에 체험한 부분이 바로 제가 무속사역을 하면서 무속인을 만나고 와서 그에 대한 것을 예배 때마다 제가 기도할 때마다 그 무당의 주 몸신을 두고 기도합니다. 또 갈 적에는 그에게 내 신분이 들키지 않도록 기도하고 하고 그와 얘기 나눈 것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러니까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니까 그 무당은 넘어지고 가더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참 위대한 것입니다. 우리가 올바른 정신을 기도한다면 기도는 분명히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2장 1절에서 25절은 우리가 위기를 만났을 적에 집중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무엇이 일어나느냐? 동남풍이 불어도 풍랑이 일어나도 우리는 누구인데 서야 됩니까? 바로 가이사 앞에 서야 하기 때문에 살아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가이사 앞에 서기 위한 만약에 풍랑 속에 배를 타고 갔다면 배는 뒤집어져서 죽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자는 어떤 환난 풍파가 불어도 실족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이 환난 가운데서도 기도하는 자는 기도하면 됩니다. 내가 뭘 해보겠다고 설치다 보면은 일을 그르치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그 구렁이에 빠지고 맙니다. 여러분, 꼭 명심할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디로 보낼 것인가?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그것이 정확하게 나의 사명으로 발견되어졌다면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여러분은 실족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용기를 잃지 마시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7절에는 이전의 얘기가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반드시 이전에 받아야 할 축복이 있습니다. 내가 전도하러 나가기 전에 뭘 받아야 기도 응답의 축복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바깥에 나가서 실패합니다. 오늘 깊은 상처가 있는 사람들은 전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사고만 치고 문제를 일으킵니다. 나가서 꼭 문제가 일어납니다. 올바른 복음을 가지고 정말 올바른 정신을 가지고 치유된 자는 복음을 막는 길이 아닙니다. 막지 않습니다. 바르게 전달됩니다. 그 대상자가 언제 하나님을 영접할지는 몰라도 그 시간표는 하나님께 있고 또 우리가 준비된 만큼 그 전도의 대상자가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첫째, 우리의 마음이 황폐해져 있습니다. 왜? 상처가 많다 보니까, 이것이 치유되지 않다 보니까 생각과 마음이 완전히 정신적으로 황폐해져 있다는 겁니다. 특히 우리 청년 장년들, 우리 청소년들이 이 부분이 안 되어진다는 것은 그만큼 황폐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세 가지로 황폐해져 있습니다. 마음의 상처입니다. 이 상처는 친구로부터 오기도 하고, 또 부부간에서 오기도 합니다. 또 이웃으로부터 오기도 합니다. 또 가문으로부터 받은 상처들이 마음에 듭니다. 할아버지인데 학대를 당했다든가, 아버지로부터 몹쓸짓을 당했다든가, 이러한 것들은 청소년기부터 장년기까지 그것이 남겨져 있습니다. 그 남겨진 치유를 하지 않으면 우리는 맨날 상처 속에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깊은 상처입니다. 치유되지 않는 상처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을 바로 해야 됩니다. 비틀어져 감정에 치우치고 하면 안 됩니다. 첫 번째, 마음이 비틀어져 있으니까, 마음의 상처가 많으니까 지금 생각도 바르지 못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첫째, 마음을 바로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 생각도 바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생각과 마음이 올바르지 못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내 정신세계는 혼란이 옵니다. 혼란이 오니까 예배에 관심도 없습니다. 또 말씀에 집중이 안 됩니다. 왜? 예배에 관심이 없는데 여러분이 예배당에 나와서 말씀에 지금 집중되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은혜를 못 받다 보니까 어떤 결과가 옵니까? 상처가 치유가 안 됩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자녀된 입장이 아니라 종된 입장이 돼서 상전을, 주인을 원망하는 단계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 되니까 혼란스러워요. 정신이 집중이 되질 않습니다. 그때부터 정신 문제가 오면서 영적 상태가 심각한 것이 됩니다. 우리는 24시간 늘 기도의 축복을 누리셔야 합니다.
우리가 치유가 되어지는 만큼 전도가 되어집니다. 치유의 시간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전도가 늦어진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밤에는 매일같이 치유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특히 혼자 있을 때 더욱 중요합니다. 어떤 경우도 근심을 품지 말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자지 마십시오. 어떤 경우도 악한 마음, 갈등을 품고 자지 마십시오. 이 기도 시간을 가지다 보면 반드시 한 개 나오는 것이 있습니다. 뭔가 그것이 바로 창조의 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힘을 얻으셔야 합니다. 우리는 어디서 힘을 얻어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힘을 얻으셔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여러분 스스로가 흑암 세력들과 싸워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통해서, 상처를 통해서 저주받은 귀신들은 침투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종이 되면 괜찮은데 마귀의 종이 되면 여러분 살아있는 동안에 또 내세도 그들의 종이 돼서 그들이 가야 할 무저갱 속으로 갇힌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에 흑암 세력들의 조건에 잡혀서 끌려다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은 잠깐이든지 길든지 상관없습니다. 아침에는 반드시 힘을 얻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특히 아침에는 희망찬 많은 힘을 얻어야 절제도 되어집니다. 여러분, 꿈과 비전을 가십시오. 이 비전을 품은 사람은 절제가 가능합니다. 비전이 없는 사람은 절제가 안 됩니다. 내가 비전이 확실하면 절제가 가능합니다. 여러분 살면서 보시죠. 목표가 없고 희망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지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희망을 가지고 꿈을 가져라 하는 얘기입니다. 꿈이 있는 사람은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근사치까지 가기 위해서라도 노력을 합니다. 희망이 없는 사람은 모든 삶을 포기하게 됩니다. 우리가 올바른 정신을 가질 때 반드시 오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고 맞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내 체험이요 증거요 성취라. 우리는 매일매일 응답의 시간을 누려야 합니다.
낮에는 완전히 24시간이 아니라 25시로 만들어가야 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누린다는 말입니다. 낮에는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응답들을 계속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버리면은 우리가 24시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중직자, 사명자, 전도자가 상처가 치유되고 삐뚤어진 감정 바로 되고 기도로 집중할 수 있다면 다 끝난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되어지고 있지 않다면 지금이라도 예배에 집중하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집중하십시오. 그래서 이 목회자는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든 간에 이 말씀이 힘이 되어서 안 보이는 존재와 싸워서 승리하느냐, 아니면은 잠 못 자에서 여러분들이 힘을 잃고 실족하느냐, 여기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은 듣느냐 안 듣느냐입니다. 그리고 이해하느냐 이해 못하느냐입니다. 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부터라도 결단하시고 세계로교회 성도 여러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승리하지 못하면 세상에서 실족하고 안 보이는 존재가 가야 할 곳으로 같이 간다는 것. 오늘 상처가 오늘 치유되고 내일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